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인생의 빛이 꺼지지 않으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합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을 누리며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가운데 이르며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합니다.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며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음을 말합니다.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집니다. 교만은 다툼만 일어나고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음을 말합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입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지혜로운 아들과 거만한 자의 비교를 통해 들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들음으로써 자기 중심성을 벗어나는 지혜의 중요한 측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배움은 들음에서 시작되며 일관되게 말에 부주의한 것을 어리석음의 전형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입술의 열매인 복과 화를 말씀하신 하나님, 부지런한 자에게 풍족함을 주시는 하나님, 의인의 빛은 빛나게 하시는 하나님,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입의 열매로 인해 좋은 것을 얻기도 하고 파멸을 당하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입의 열매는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입에서 나오는 말의 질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입니다. 반면 악인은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로 거짓을 일삼고 지킬 마음도 없는 약속을 하거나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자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언어 활동이 공의와 분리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짐을 말하면서 의인의 번성함과 악인의 쇠퇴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망이 더디 이루게 되면 마음의 상함을 받게 되지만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생명나무임을 말합니다. 즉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삶의 기쁨이 넘치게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환난 가운데 인내함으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얻지 못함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고 구하여도 주지 않으신 이유는 우리의 정욕 때문임을 야고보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깨닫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세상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나의 소망이 더디 이루어진다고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삶 살길 원합니다. 또한 내 인생에 빛이 꺼지지 않도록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삶 살길 원합니다. 내 인생을 영원히 빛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